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숙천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네, <laughs> 네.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나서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오늘도 구리보물섬의 존귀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세계 모든 분들과 힘차게 돛을 올려 보겠습니다. 출발! 자, 오늘의 첫 곡 영사운드의 아름다운 계절 듣고 오실게요. 네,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삼일 목요일 첫 곡, 예, 영사운드의 아름다운 계절 듣고 오셨습니다. 아, 노래 가사처럼요, 아름다운 계절이 찾아왔죠. 네. 그리고 그 예쁜 꽃들이 피어나기 이제 시작했습니다. 아우, 예, 예, 예. 시작했습니다. 어, 언제까지 뭐 이 계절은 꽃들에게도 나에게도 우리들에게도 뭐 사랑이 되고 웃음이 되어주는 즐거운 노래를 부른다는 가사. 네, 지금 딱인 것 같습니다. 가면 갈수록 푸근해지는 몸의 기운이, 어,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즐겁게 하고, 어, 사랑이 가득 넘치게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자, 오늘 이 즐거움과 사랑 고스란히 받으면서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삼월 이십삼일 목요일 힘차게, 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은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요, 구리전통시장 ICT 어, 보이는 라디오 매주 목요일 한 시부터 두 시까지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을 찾아 나, 나서는 시간이죠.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입니다. 자, 구리보물섬에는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코너는 도출 올리고입니다. 도출 올리고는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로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어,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이죠. 도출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는 엑스표를 콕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 어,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주는 시간이죠. 어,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콕콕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내가 찾은 보물송입니다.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인데요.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겠습니다.
자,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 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에요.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 어, 검색하시면요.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받으신 후에 어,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방송 제 아래와 위에 표시되어 있는 어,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여러분들 참여 가능하시고요. 어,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구공이 번으로 여러분들의 신청곡 받고 있으니까 이 번호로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음, 노래 한 곡 더 듣고요. 우리들의 본격적인 보물을 찾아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오실게요. 네, 듣고 오신 노래 제브라의 예쁜 꽃잎 찾아였습니다. 아, 여러분들 뭐 오랜만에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겠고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있겠습니다. 어우, 멋쟁이 분이 아는 척을 해주니까 너무 뭐예요? 데이트하는 거예요? 뭐예요? 아니죠? 예, 그렇습니다. 저는 그 봄이 되니까요, 날이 따뜻해서 그런가요? 네, 아니면 알록달록한 그 풍경 때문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오늘 그 이성분들, 예, 보는 눈들이 이제 제가 샤방샤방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노래 가사처럼요, 예쁜 꽃잎을 찾아, 음, 날아다니고 싶은 그런 생각들이 막 가득가득한데요. 아, 정말 오늘 같은 날씨에는 나비가 되어 훨훨 하늘을 날아서, 어, 이렇게 뭐 이성들을 찾고 싶은 그런 마음이네요. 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 나비가 된다면 어디로 훨훨 날아다니고 싶으신가요? 아, 지금은 저와 함께 수많은 보물들이 숨어있는, 아, 구리보물섬에서 훨훨 함께 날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봄기운의 가벼운 마음으로 구리보물섬 초코노 달려가 보도록 하겠고요. 어, 여담이지만 지금, 음, 제가 그 부탁드린 누님이 있어요. 누님 빨리 좀 와주세요. 배고파요. 네. <laughs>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입니다. 여러분들 돛을 올리고. 자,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요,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입니다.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돛을 올리고, 아, 우리들의, 아, 그리고 여러분들의 눈이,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 소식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음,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환경과에서는요, 정기, 어, 절기살이와 농부 저, 이야기 참가자 가족 모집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네. 도시 속에서 잊혀져가는 개, 절기의 의미를 되살리고 절기에 맞는 전통과 생태놀이를 소개하는 시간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기간은요, 사월 이일에서 십일월 십구일까지라고 합니다. 어, 매월 첫째 그리고 셋째 일요일 오후 네 시에서 그리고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한 시간 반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한다고 합니다. 장소는요, 장자호수공원이며 어, 열다섯 가족 선착순 마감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빨리빨리 접수를 해주셔서 우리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자세한 문의 및 접수사항은요, 구리의제 이십일 실천협의회 공삼일 오오공 이일구삼, 공삼일 오백오십 번에 이천백구십삼 번으로 문의 및 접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 알려드릴게요. 구리시 문화예술가에서는요, 이천십칠 년 거리로 나온 예술 아마추어 공연가 공개 모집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거리 또는 광장에서 시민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어, 재능 있는 아마추어 공연가를 어, 모집한다고 하는데요. 어, 기간은 이천십칠 년 오월에서 십일월까지이며 공연 분, 어, 분야는 음악, 춤, 마술, 마임, 복합장르 등의 예술입니다. 자, 장소는요, 우리 그 장사, 아, 장자 호수공원, 그리고 한강시민공원, 구리광장, 그리고 우리 구리전통시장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네요. 자, 참가 자격은요, 경기도 소재 개인 또는 이 인 이상 단체나 관내에서 활동하는 아마추어 동아리, 밴드, 그리고 동호회 등이라고 합니다. 접수기간은 삼월 삼십일일까지 금요일까지이며, 접수처는요, 구리시청 문화예술과 예술팀, 예술팀으로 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는요, 우리 문화예술과 예술팀 공삼일 오오공 이공육오, 공삼일 오백오십 번에 이천육십오 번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저희 그 구리전통시장에서 보이는 라디오 우리 또 디제이를 또 오기 디제이를 뽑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아, 궁금하거나 여러분들 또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요, 우리, 음, 이 상인회에 오셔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더욱더 풍성한 또 이렇게, 어, 방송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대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많은, 어, 접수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봄기운 가득한 노래 두 곡 듣고요. 다음 코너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오실게요.
자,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우리 박상민의 한 사람과 그 전에 들으신 노래 한대수의 바람과 나였습니다. 자, 바람은 보이지 않아서요. 어디에서 불어오고 있는지 그리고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알 수 없지만요. 봄에 불어오는 바람은 꽃바람, 뭐 신바람, 따뜻한 바람임에 확실히 합니다. 자, 그러고 보면요, 봄바람은 뭐 다른 계절의 바람과는 다르게 음, 옷깃을 여매게 하지 않고 겉옷을 벗길 정도로 강하지 않고요. 또 차가운 기운을 품고 있지 않아서 아, 굳이 뭐 굳어 있었던 우리의 몸과 마음을 풀어주는 그리고 따뜻한 그런 향기나는 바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바람 바람 하니깐요. 건강하기 바람, 잘 살기 바람, 대박나기 바람, 잘 나가기 바람, 네, 연락 바람 등등 바라는 것들이 많아지는 것들이 생각납니다. 자, 여러분들 어떤 바람이 생각나는지 어, 제가 궁금해지는데요. 음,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 클릭하신 후에요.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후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방송 제 얼굴 아래와 위에 여러분들 보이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참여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를 검색하셨어요. 친구 맺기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자, 공일공 전화번호 다시 한번 잘 알려드릴 테니까요. 핸드폰 번호로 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와 소통할 수 있습니다. 그 부스 앞에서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도 잘 안 들리니까요. 어, 핸드폰 번호를 알려드릴 테니까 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이야기하고 노래도 틀어드리겠습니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와 소통하고 음악도 들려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평생의 음악 친구 되어드릴 테니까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코너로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할까요? 음, 반짝반짝 보물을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 엑스표를 콕 찍어라. 네, 구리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콕콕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따라 우리 그 남녀분 커플들이 어, 저희 라디오 부스를 아주 아, 지그시 보고 가십니다. 아, 고맙습니다.
자, 오늘 엑스표를 찍어볼 곳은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한 번쯤은 꼭 가봤을 곳이고, 그리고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종종 나왔던 배경 중 그런 한 곳이죠. 그만큼 우리의 삶의 일부가 된 곳인데요. 바로 그곳은 예, 당구장입니다. 당구장. 자, 구리전통시장 중앙 아케이드 안 삼 층에 자리 잡은 우리 그 에이스 당구장에 오늘 저희가 함께 했는데요. 우리나라에 당구가 들어오게 된 시기는요, 천구백십이 년 순, 어, 조선 순종 시절 일본으로부터 처음 도입이 되었는데요. 최초의 당구대는 창덕궁의 옥돌대, 이야, 나 그 돌로 만들어진 것 같더라고요. 예, 옥돌대 두 대를 설치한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 대중이 접할 수 있었던 파주정이라는 어, 일본인이 운영하는 당구장이 또 이렇게 있었고요. 최초의 한국인이 운영했던 당구장은 천구백이십사 년 무구헌이라는 그 이름으로 개업을 하게 됨으로써 급속도로 이 발전을 하게 됩니다. 일본을 통해 당구가 들어왔기 때문에요. 이 당구 용어가 대부분 일본어가 많이 있습니다만, 에이스 사장님의 말씀으로는요, 당구의 대중화 및 전문성이 갖추어진 그 스포츠로 활성화가 되었기에 일본어 당구 용어를 우리나라 말로 많이 고쳐서 지금 스-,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참고적으로 한번 알아볼까요? 예. 아마 아시는 분들은 그냥 대박 알아들으실 수 있을 거지만, 예, 한번, 어, 읊어보도록 할게요. 자, 히끼는 끌어치기, 오시는 밀어치기, 우라, 우라마시는 뒤돌리기, 마오시, 마오시, 오마오시는 앞돌리기, 가락은 빈쿠션, 시다는 가마치기. 아, 그 외에도 참으로 많은 용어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잠깐 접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당구 좋아하셨던 분들은 아이 뭐 당구를 뭐 초기에 배웠을 때 잠자리에 누우면 천장이 당구대로 보일 정도로 당구에 대한 애착이 대단하셨을 건데요. 적절한 힘으로 큐대를 움직여서 정확한 당구 구에 당점을 찍어서 쳐내, 쳐낸 후 남아있는 볼을 쳤을 때 그 희열을 맛보셨다면 당구에 대한 애착은 더욱더 커지게 마련이죠. 자, 그런 짜릿한 손맛이 고스란히 또 전해지게 되는데요. 꾸준한 연습과 훈련을 통해서요, 뭐 기본 삼십에서 오십, 오십에서 팔십, 팔십에서 백, 백에서 삼백까지 뭐 이렇게 올릴 수 있다고 하는데요. 뭐 저는 참고적으로 어, 백, 백 정도도 안 되죠. 예, 워낙에 또 이 손재주가 없어서. 예. 자, 에이스 당구장 사장님께서는요, 당구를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직접 연습과 훈련을 시켜주신다고 하니까요. 와. 자, 뭐 정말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 사장님을 통해서 기초를 단단히 다져주신다면요, 뭐 살아가면서 취미생활로 정말 일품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에이스 당구장에는요, 쿠션 당구대가 여섯 개, 포켓 당구대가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요, 넓은 장소에서 여유롭게 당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 당구장 벽면에는요, 삼십, 아니, 삼백 미만 마세이 금지라는 것이 눈에 띄었는데요. 자, 이 마세이, 예, 예, 예. 이것도 일본 용어죠. 하지만 그 마세이의 그 어원은요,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 프랑스의 메세라는 사람이 내려찍기 기술을 개발하면서 그 이름을 따서 사용했다는 설이 있답니다. 아마 가장 강력한 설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습니다. 이 내려찍기. 어지간해서는 뭐 내려찍기 하면 안 된다는 그런 이야기죠. 자, 내려찍기는 정말 쉽지 않은 기술임에 틀림없지만요. 우리 에이스 당구장 사장님께서 어, 이렇게 함께 꾸준하게 훈련을 받으신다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에이스 당구장 사장님께서는요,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하고 계셔서요, 일 년 전 그 상인회에 가입을 하셨지만요, 상인회에서 하는 행사나 뭐 어떤 모든 그 프로그램에 참여를 못 하시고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아쉬워하셨는데 올해는 어, 조금 시간을 내셔서 적극적으로 활동에 참여하시고 프로그램도 함께 하신다고 이렇게 또 저와 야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자, 인터뷰 시간이 짧았지만요, 저도 오랜만에 이 당구장에 그, 어, 들어가서 커피도 마셔보고, 크, 정말 이 음료수도 마셔보면서 우리 에이스 당구장 사장님과 인터뷰를 해서 너무나도 좋았는데요. 자, 뭐 여러분들 아마 그 추억이 어린 당구장 요즘에도 많이 찾아주시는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아, 좋은 취미로서 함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에이스 당구장 사장님의 신청곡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어, 사장님께서 신청해 주신 노래는요, 전인권의 돌고 돌고 돌고. 아, 그리고 야, 어쩜 그래요. 정말 신세대라고 해야 되나요? 네, 트와이스의 티티. 이 트와이스 노래면 다 좋다고 하셔서 제가 또 제가 들어봐도 티티가 너무 너무 듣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트와이스의 티티 이, 어, 두 곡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되어 있는 두 곡 여러분들 함께 듣고 오실게요. 전인권의 돌고 돌고 돌고, 트와이스의 티티 갑니다. 자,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우리 트와이스의 티티. 하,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요, 우리 전인권의 돌고 돌고 돌고였습니다. 당구의 대중화로 그리고 건전한 스포츠 문화로 만들어가고 계시는 우리 에이스 당구장 사장님께 아, 짧은 시간이었지만 즐거운 인터뷰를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또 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 음, 구리전통시장 중앙 아케이드에 어, 자리한 삼 층에 있죠. 에이스 당구장에 오늘 엑스표를 또 찍어봤습니다.
자, 엑스표를 찍어라 이 코너는 여러분들의 제보와 사연이 절실하게 필요한 코너입니다. 자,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신청곡과 사연을 보내주기 위해서는요, 스마트폰에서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셔서요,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겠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핸드폰 문자 메시지 여러분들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문자 메시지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함께해 주시면 여러분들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주고요. 어, 사연과 신청곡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여러분들 어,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음, 구리 보물섬의 마지막 코너이죠. 내가 찾은 보물송. 자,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요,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가 찾은 보물송의 주인공은요, 겨울에는 따뜻함을, 여름에는 시원함을, 봄과 가을에는 아름다움을 판매하고 계시는 선미상회 여사장님이십니다. 구리전통시장 중앙 아케이드 첫 번째 그 사거리 라디오 부스를 기준으로 해서요, 중앙 아케이드 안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첫 번째 사거리가 나오거든요. 그곳에서 그곳을 끼고 우회전을 하게 되면 구리전통시장 칠 구역이 나오는데 그곳에 또 이 선미상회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선미상회는 삼십여 년 전에 우리 여사장님의 첫 따님이신 이름 선혜, 우리 따님 이름이 선혜예요. 선혜. 그래서 선을 따와서 만들어진 상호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선미상회 여사장님께서는요, 삼십여 년 전을 그 전에 한자리를 지키시면서 겨울에는 뜨개질용 용품과 손수 짜신 그 조끼를 판매하셔서 손님들에게 따뜻함을, 그리고 여름에는 우산과 양산을 판매하셔서 시원함을, 봄과 가을에는 아름다운 조화를 판매하셔서 구리전통시장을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계절마다 행복과 추억을 만들어주고 계셨습니다. 봄이 오고 있는 지금 뭐 뜨개질 용품과 생화 못지않은 조화를 판매하고 계셨는데요. 뜨개질 용품은요, 실 한 타래에 육천 원에서 팔천 원, 그리고 만 원, 만 오천 원씩 이렇게 또 판매가 되고 있었고요. 조화는 한 다발에 육천 원, 그리고 만 원 등 다양한 뜨개질 종류 못지않게 여러 가지 꽃의 조화를 판매하고 계셨습니다. 자, 그리고 직접 짜신 조끼도 판매하고 계셨는데요. 음, 그 정성이 엄청나서 젊은 우리 시절 조끼를 잘 안 입던 우리 큰아드님도 지금은 너무나도 감사하게 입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 어린 시절 어머니께서 참 털실로 손수 짜주신 조끼를 매번 입었던 그 기억도 있고요. 그리고 이 두 손가락 장갑이죠. 예전에 벙어리 장갑이라고 하는데 두 손가락 장갑을 끼고 겨울을 지냈던 그 행복했던 추억도 지금 아, 생각이 나더라고요. 뭐 잠깐이었지만요. 우리 선미상회 여사장님과 함께 했던 그 시간, 어머님과의 그 추억이 떠올라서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아, 선미상회는요, 뜨개질 용품이 너무나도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었는데요. 한 코 한 코 정성스럽게 짜들어가는 털옷을 보면서 짜주신 분의 애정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음을 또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 기회에요, 우리 그 진심 어린 선물을 해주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요, 어, 우리 선미상회에 오셔서요, 여사장님과 즐거운 대화도 나누시고 행복의 용품을 또 구매하셔서 그리고 추억에 남는 그런 선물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선미상회 여사장님의 보물송을 안 들어볼 수 없겠지요. 아, 또 보물송을 저한테 다들 또 이 김용임 씨의 노래를 또 이렇게 또, 또 선곡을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보물송 준비한 두 곡은요, 김용임의 부초 같은 인생과 남진의 나야 나, 이렇게 두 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김용임 씨는 뭐 지난번에도 저희가 그 열두 줄로 함께 또 해봤지요. 예, 예, 예. 어, 정말 오늘은 부초 같은 인생으로 함께 해볼 텐데, 김용임 씨는 천구백육십육 년 서울에서 태어나서 천구백팔십사 년 신인가요제의 목련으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정말 이 부초 같은 인생, 이천십일 년 구월 이십삼 일 또 이 발매된 앨범에, 앨범에서 부초 같은 인생의 동명 타이틀곡으로 천년만년 살지 못하는 인생에 대한 우리 자신의 선택한 삶을 웃으면서 그리고 즐겁게 살자는 내용을 담고 있는 노래이기도 하죠. 자, 잠시 후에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아, 남진의 나야 나는요. 야, 이 남진도 지난번에 함께 그 했던 부분이 있지요. 네. 나야 나는 이천팔 년도 발매된 노래로 경쾌하고 이 가사의 내용도 힘이 되는 그런 가사가 있기 때문에 노래교실에서 많이 불려질 정도로 아주 애창되는 곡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이 두 곡 준비되어 있는데요. 김용임의 부초 같은 인생, 그리고 남진의 나야 나, 요 두 곡 우리 어, 내가 찾은 보물송으로 듣고 오도록 할게요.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남진의 나야 나, 그 전에 들으신 노래 김용임의 부초 같은 인생이었습니다. 어, 우리 삼십 년 동안 구리전통시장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에게 따스한 추억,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주시는 우리 선미 상회 여사장님과 함께했던 짧은 시간, 아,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 코너 여러분들의 절실한 참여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더욱더 빛나고 멋진 코너가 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말씀드릴게요. 자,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 클릭하신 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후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방송 제 그 얼굴 아래와 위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여러분들 직접 참여 가능하시고요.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에서 또 그 검색하셔서요. 친구 맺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에 이구공이, 공일공 어, 이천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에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이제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자, 오늘 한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나도 따, 어, 따뜻하고 행복했습니다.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과 고객 여러분, 그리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다음 주에도 더욱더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준비되어 있는 노래는요, 이승환의 세상에 뿌려진 사랑만큼입니다. 보망사의 미세먼지라는 그 불청객이 함께 하겠지만요, 이 봄철 점점 날이 풀려 따뜻함이 감도는 지금 너무나도 기분이 좋습니다. 이 따뜻함과 아, 여러분들 느끼는 모든 기분들 여러분들 정말 정말 함께 느껴주시면 좋겠고요. 상가들에도 전해져 오는 우리 꽃망울도 피어나고 있는데 꽃이 피는 그만큼 한 주에도 사랑이 가득가득 피어나는 그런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음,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 이렇게 짧은 시간 함께 하지 못했지만은 아, 정말 맛있게 잘 먹었다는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고맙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누님. 네. 자, 그럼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기를 어, 약속드리면서 한 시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다음 주에도 힘차게 토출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영차 어기여차 고맙습니다.